이반 일리치의 죽음 팔 장. 아침이었다. 단지 게라심이 떠나고 하인 표트르가 들어와서 촛불을 끄고 커튼의 한쪽을 걷은 뒤 조용히 방 청소를 시작했기 때문에 아침이었다. 아침인지 저녁인지 금요일인지 일요일인지 아무 상관없었다. 전부 그대로이니까. 단 한순간도 잠잠해지지 않는 찌르는 듯 괴로운 통증 역시 그대로였다. 목숨이 속절없이 계속 떠나가고 있음에도 아직 완전히 떠나지 않았다는 의식조차 그대로였다. 끊임없이 엄습하는 예의 저 무섭고 증오스러운 죽음, 그것 하나만이 현실이고 다른 모든 것은 한결같이 거짓이었다. 이런 와중에 며칠인지 몇 주인지 몇 시인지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차를 내올까요? 이 녀석은 주인이란 아침마다 차를 마셔야 한다고 생각하는 모양이군. 그는 이렇게 생각했지만 그저 답했다. 아니, 소파로 옮겨드릴까요? 거실 청소에 방해가 된다는 말이로군. 내가 더럽고 지저분하니까. 또 이렇게 생각했지만 그는 그저 말했다. 아니, 그냥 둬. 하인은 연신 부산을 떨었다. 이반 일리치가 한 손을 내밀자 표트르가 기다렸다는 듯 다가왔다. 뭐 분부하실 일이라도. 시계 좀. 표트르는 지척에 놓여있는 시계를 집어서 건넸다. 여덟 시 삼십 분이군. 저쪽은 아직 안 일어났나? 그럼요. 바실리 이바노비치는 김나지움에 가셨지만 아내분은 나리가 찾으시면 깨워달라고 하셨습니다. 그럴까요? 아니, 됐어. 차를 한번 마셔볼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 차를 좀 가져다 주게. 표트르가 방문으로 다가갔다. 이반 일리치는 혼자 남아있기가 무서워졌다. 그걸 무슨 수로 붙들어둔담? 약. 표트르, 약 좀 가져다 주게. 아직은 약이 도움될지도 모르니까. 그는 숟가락을 들고 약을 따라 마셨다. 아니야, 도움은 무슨. 이게 다 헛소리의 기만일 뿐인걸. 더 익숙한, 역겹고 가망없는 맛을 느끼자마자 이렇게 단정했다. 아니, 너는 믿을 것도 없어. 그런데 통증, 이 빌어먹을 통증은 뭐 때문에 이러는지. 잠시라도 잠잠해지면 좋으련만. 그는 신음하기 시작했다. 표트르가 돌아왔다. 아니, 가봐. 하나 좀 가져다 주게. 표트르가 방을 나갔다. 혼자 남은 이반 일리치는 참으로 끔찍한 고통증보다 마음이 너무 괴로워서 신음을 토해냈다. 이렇게 밤낮 없이 끊임없이 전부 똑같을 바에야 차라리 어서 빨리 차라리 뭐? 죽음, 암흑 말이다. 아니, 안 된다. 어쨌든 이러는 게 죽음보다는 낫다. 표트르가 쟁반에 찻잔을 얹어들고 오자 이반 일리치는 그가 누구인지 무얼 하러 왔는지 당최 이해가 안 돼서 오랫동안 멍하니 쳐다볼 뿐이었다.
이 시선에 표트르는 당황했다. 표트르가 당황하자 이반 일리치는 비로소 정신이 번쩍 들었다. 그래, 그가 말했다. 아, 좋아, 좋아. 내려놓게. 그리고 세수를 하고 새 루바시카로 갈아입는 것만 좀 도와주게. 이반 일리치는 세수를 했다. 더러 쉬어가면서 두 손과 얼굴을 씻고 이를 닦고 머리를 빗은 뒤 거울을 보았다. 무서워졌다. 창백한 이마에 머리카락이 납작하게 찰싹 달라붙은 모습이 유달리 무서웠다. 루바시카를 갈아입을 때 몸을 보면 더욱 무서워지리라는 사실을 알았으므로 자기 모습을 보지 않았다. 어쨌든 모든 것이 끝났다. 그는 실내복을 입고 담요로 몸을 감싼 채 차를 마시려고 안락의자에 앉았다. 한순간 상쾌함을 느꼈지만 찻잔을 입에 대는 순간 또다시 예의 그 맛, 예의 그 통증이 일었다. 그는 억지로 차를 다 마시고 누워서 다리를 쭉 뻗었다. 그리고는 표트르를 그만 내보냈다. 똑같았다. 희망이 한 방울 반짝이는가 하면 절망의 바다가 휘몰아쳤다. 끊임없는 통증, 또 빌어먹을 통증이 밀려오고 마음은 계속 계속 똑같이 괴로웠다. 혼자 있자니 무섭고 또 괴로워서 누구든 부르고 싶지만 정작 다른 사람이 곁에 있으면 더 나빠지리라는 사실을 미리부터 알았다. 다시 모르핀이라도 좀 맞으면 까무러칠 수 있을 텐데 저기 의사에게 뭘 좀 더 궁리해보라고 해야겠어. 이렇게는 도저히 안 되겠어. 이렇게는. 그렇게 한 시간 두 시간이 흘러간다. 그때 현관에서 초인종 소리가 들려온다. 의사이리라. 정말 의사였다. 튼튼하고 기운차고 투실투실하고 명랑한 의사는 지금 뭔가를 보고 깜짝 놀랐다. 하지만 우리가 당장 모든 문제를 처리해 주리라는 표정을 짓는다. 여기서 이런 표정이 도움되지 않음을 의사는 잘 알지만 아침부터 연미복을 차려입고 방문하러 다니는 사람처럼 단번에 뒤집어쓴 그 표정을 영영 벗을 수 없다. 의사가 위로하듯 힘차게 양손을 싹싹 문지른다. 춥군요. 추위가 장난 아닙니다. 몸부터 좀 녹여야겠는데. 오직 몸을 녹일 때까지 기다리기만 하면, 그래서 몸이 녹으면 모든 것을 낫게 해주리라는 투였다. 자, 좀 어떠십니까? 이반 일리치는 의사가 어떻게 지내십니까? 라고 말하고 싶어함에도 그러면 안 된다는 느낌 탓에 어떻게 밤새 잘 지내셨습니까? 라고 이야기한다고 생각했다. 이반 일리치는 아니 이렇게 거짓말을 하는데 전혀 부끄럽지도 않소? 라고 묻는 듯한 표정을 하고 의사를 쳐다본다. 그러나 의사는 그의 질문을 이해하려고 하지 않는다. 그러나 그러자 이반 일리치는 말한다. 모든 것이 여전히 끔찍합니다. 통증이 가시질 않아요. 수그러들질 않는다고요. 뭐라도 좀... 예, 당신 같은 환자분들은 항상 그렇습니다. 아, 이제 몸을 다 녹였으니 아주 꼼꼼하신 아내분에게 제 체온을 주, 두고 전혀 반박하지 못하시겠지요. 자, 어디 좀 봅시다. 그러고서 의사는 환자의 한 손을 쥔다.
이제 의사는 장난기를 싹 거둔 진지한 표정으로 환자를 살피고 맥박과 체온을 재고 여기저기 두드리고 또 들어본다. 이반 일리치는 이 모든 것이 헛소리이자 공허한 기만임을 확실히 틀림없이 알고 있다. 그러나 의사가 무릎을 꿇고 상체를 세운 채 내려다보며 몸을 쭉 펴고 위아래로 귀를 기울이고 몹시 의미심장한 얼굴로 다양한 체조 동작을 펼쳐 보일 때면 깜빡 넘어가고 만다. 그는 의사들이 연신 거짓말을 함을, 심지어 무엇을 위해 거짓말을 하는지 매우 잘 알면서도 그들의 연설에 깜빡 넘어갔듯이 말이다. 의사가 소파에 무릎을 꿇고 상체를 세운 채 어딘가를 두드리고 있을 때 문가에서 아내의 비단 원피스가 사각거리는 소리와 의사가 왔는데 왜 알리지 않았느냐며 표트르를 나무라는 소리가 들렸다. 방으로 들어온 그녀는 남편에게 입을 맞추자마자 곧장 자기는 벌써 오래전에 일어나 있었지만 의사가 왔을 때 그저 어떤 착오가 있어서 미처 인사하러 오질 못했노라고 변명했다. 이반 일리치는 그녀의 온몸을 샅샅이 훑어보며 하얀 피부, 포동포동한 몸, 깨끗한 손과 목, 윤기나는 머리카락, 생명으로 충만히 빛나는 눈을 책망한다. 영혼의 온 힘을 다해서 그녀를 증오한다. 아내가 건드리기만 해도 그녀에 대한 증오가 북받쳐서 괴롭기 짝이 없다. 그와 그의 병을 향한 그녀의 태도는 한결같다. 의사가 환자를 대하기 위해 이미 벗어던질 수 없는 태도를 연마해 두었듯 그녀 역시 그러했다. 그가 뭔가 해야 할 일을 제대로 하지 않는다. 따라서 모두 그의 잘못이다. 그래도 그를 사랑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나무라는 것이다. 그녀는 남편에 대한 이런 태도를 결코 벗어던질 수 없었다. 어찌나 말을 안 듣는지 몰라요. 약도 제 시간에 먹는 법이 없고요. 무엇보다 분명히 해로울 텐데도 저렇게 다리를 위로 들고 누워 있어요. 그녀는 그가 게라심더러 다리를 들고 있게 한다고 고자질했다. 의사는 무시하듯 상냥한 미소를 지으며 뭘 어쩌겠습니까? 이런 환자들은 가끔 그렇게 멍청한 짓을 생각해내지만 그 정도는 봐줘야지요. 라고 얘기하는 듯했다. 진찰을 마친 의사는 시계를 보았고 아내는 이반 일리치에게 그가 원하든 말든 저명한 의사를 초빙했으니 지금 오리라고 미하일 다닐로비치와 협진해서 논의하리라고 선언했다. 반대하지 말아요. 제발. 나 좋자고 하는 일이니까. 그녀가 이렇듯 비꼬는 투로 말한 까닭은 이 모든 것이 당신을 위해 하는 일이니 그에겐 가타부타 선택할 권리마저 없음을 절감하게 하려는 것이었다. 그는 말없이 얼굴을 찌푸렸다. 자기를 둘러싼 이 거짓이 지나치게 얽히고 설켜서 뭐가 뭔지 헤아리기조차 힘들었다. 사실 그녀가 그를 돌보며 한 모든 일들은 오직 그녀 자신을 위한 것이었으니 지금 대놓고 이실직고하는 이유는 그가 그 말을 반대로 이해하지 않으면 안 될 만큼 그녀가 이토록 터무니없는 짓까지 벌이고 있다는 뜻이었다.
정말로 열한 시 삼십 분에 저명한 의사가 왔다. 또다시 여기저기 들여다보니 그의 면전에서 또 다른 방에서 신장과 맹장에 관한 의미심장한 이야기를 늘어놓았고 역시나 의미심장한 표정으로 질문과 대답이 오갔다. 결국 또다시 이미 그의 앞에 홀로 서 있는 삶과 죽음에 관한 실제적인 질문 대신에 신장과 맹장이 왜 제대로 기능하지 않는지에 대한 의혹이 제기되었고 바야흐로 미하일 다닐로비치와 저명한 의사가 본격적으로 달려들어서 병을 고쳐놓을 기세였다. 저명한 의사는 심각하지만 아예 가망이 없지 않다는 표정을 지으며 작별 인사를 했다. 이반 일리치가 공포와 희망에 젖은 눈으로 그를 오려다보며 완치될 가능성이 있느냐고 조심스럽게 질문하자 장담할 수 없지만 희망은 있노라고 대답했다. 이반 일리치가 저명한 의사를 배웅하며 비친 희망의 시선이 어찌나 처절한지 왕진료를 지불하려고 서재를 나오던 어, 아내는 그 모습을 보고 끝내 울음을 터뜨렸다. 의사가 북돋아준 희망 덕분에 한결 유쾌해졌으나 그런 기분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다. 또다시 한결같은 방, 그림, 커튼, 벽지, 약병, 변함없이 아프고 고통받는 몸. 이반 일리치는 끙끙 앓기 시작했다. 주사를 놓자 의식을 잃었다. 정신을 차렸을 무렵엔 벌써 날이 어둑어둑했다. 식사를 가져왔다. 그는 억지로 고깃국을 좀 먹었다. 그러자 다시금 똑같이 밤이 엄습했다. 식사 후 일곱 시, 아내가 저녁 모임에 나가는 듯 차려입고 방으로 들어왔는데 충만한 젖가슴을 받쳐 올리고 얼굴에는 분칠을 했다. 극장에 간다는 이야기는 아침에도 했더랬다. 사라 베르나르가 방문 공연 중이었고 그가 고집을 부려서 특별석을 예약해둔 상태였다. 지금 그 사실을 잊고 있던 그는 그녀의 차림새에 모욕감을 느꼈다. 그 순간 자기가 나서서 아이들의 미학적 감각을 키우려면 극장의 특별석을 구해야 한다고 굳이 고집을 부렸던 일이 기억났으므로 얼른 모욕감을 감추었다. 방에 들어올 때 아내는 흡족하지만 어딘가 약간 미안한 듯한 표정이었다. 그녀는 잠깐 자리에 앉아서 좀 어떠냐고 물었다. 그가 훤히 아는 대로 더 알아보고 자시고 할 것도 없음을 알기에 정말 궁금해서가 아니라 그냥 묻기 위해 묻고 있음을 눈치챘다. 그렇게 그녀는 자기한테 필요한 말만을 늘어놓았다. 솔직히 진짜 안 갔으면 했지만 특별석을 예약해둔 데다가 엘렌과 딸과 페트리셰프가 간다는데 아이들만 보낼 수는 없지 않겠느냐고 했다. 자기로서는 차라리 당신과 함께 있는 것이 더 편하다고도 했다. 그러고는 자기가 없어도 의사의 처방만은 꼭 따라주면 좋겠다고 이야기했다. 그건 그렇고 표트르 페트리비치도 들어오고 싶어해요. 괜찮죠? 리자도 그렇고. 들어오라고 해. 젊은 몸이 한껏 드러나도록 차려입은 딸이 들어왔고 그는 바로 그 육신 탓에 고통받고 있었다. 반면 그녀는 튼튼하고 건강하고 사랑에 빠졌음이 분명한 그 몸을 뽐내고 있었다. 자기 행복을 방해하는 질병과 고통과 죽음에 분노하면서 말이다.
함께 들어온 표토르 페트로비치는 연미복 차림에 머리 모양을 아라카풀처럼 곱슬거리게 하고 하얀 셔츠깃으로 바싹 조인 긴 목엔 힘줄이 붉어져 있었다. 또 널찍한 가슴팍 위로 하얀 와이셔츠를 입고 튼튼한 허벅지를 통이 좁은 검은 바지로 감싼 채 한 손에는 흰색 장갑을 끼고 다른 손에는 모자를 들고 있었다. 그의 뒤를 따라 눈에 띄지 않게 새 교복을 입고 장갑을 낀 김나지움 학생도 들어왔다. 그 불쌍한 것에 짙은 눈, 그들이 그늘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반 일리치는 알았다. 그는 항상 아들이 불쌍했다. 잔뜩 겁을 집어먹은 듯 애도를 표하는 그 시선이 무섭기도 했다. 이반 일리치는 게라심을 제외하면 바샤만이 자기를 이해하고 불쌍히 여긴다고 생각했다. 모두 자리에 앉았고 또다시 좀 어떠냐고 물었다. 침묵이 찾아왔다. 리자는 어머니에게 오페라 글라스에 관해 물었다. 어머니와 딸은 누가 그것을 어디에 감추었는지 말다툼을 벌였다. 볼썽사나운 꼴이었다. 표도르 페트로비치는 이반 일리치에게 사라 베르나르를 본 적이 있는지 어땠는지 물어보았다. 이반 일리치는 처음에 무엇을 물었는지 이해하지 못하다가 이윽고 대답했다. 아니, 자네는 봤나? 네, 아드리엔느 르쿠베레르 공연을 봤습니다. 아내는 그녀가 그 공연에서 유난히 더 예뻤노라고 말했다. 딸은 반박했다. 그녀가 얼마나 우아하고 실감나게 연기하는지를 떠들어대는 항상 똑같은 그렇고 그런 대화가 시작되었다. 한창 대화를 나누다가 표도르 페트로비치는 이반 일리치를 쳐다보고서 입을 다물었다. 다른 사람들도 그를 보고는 입을 다물었다. 번뜩이는 눈으로 정면을 응시하는 이반 일리치는 그들에게 성질이 났음이 분명했다. 이 상황을 수습해야 했지만 도무지 수습할 수 없었다. 어떻게든 이 침묵을 깨야 했지만 아무도 감히 결단을 내리지 못했다. 이 점잖은 거짓이 어쩌다 갑자기 허물어질까봐, 실상이 만천하에 드러날까봐 모두 무서워했다. 리자가 제일 먼저 결단을 내렸다. 마침내 침묵을 깬 것이다. 그녀가 모두가 겪고 있는 감정을 숨기려 했지만 그만 무심코 짓거려버렸다. 그나저나 갈 거면 지금 일어나야 해요. 그녀는 아버지가 선물해준 시계를 들여다보며 말했고 청년과 자기만이 아는 뭔가 의미심장한 미소를 슬며시 주고받은 뒤 원피스를 사각거리며 자리에서 일어섰다. 모두 일어나서 작별 인사를 하고든 떠났다. 그들이 나가자 이반 일리치는 한층 가뿐한 느낌이었다. 거짓은 그들과 함께 떠났기에 더는 없었지만 통증만은 남았다. 한결같은 통증, 한결같은 공포가 딱히 더 괴로울 것도 굳이 더 가뿐할 것도 없었다. 점점 더 나빠질 뿐이었다. 다시 일 분, 또 일 분이 한 시간, 또 한 시간이 지나가고 계속 똑같고 여전히 끝나지 않았다. 제일 두려운 것은 피할 수 없는 종말이었다. 그래, 게라심을 보내게. 그는 표트르의 질문에 대답했다. 네, 여기까지 팔 장 내용이었습니다.